ほんまもんの芸は刀や鉄砲より強いね。
일본 현지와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극찬을 받은 일본 영화 국보를 프리미어 상영으로 먼저 보고 왔습니다. 일본의 전통극 가부키를 주제로 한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했고 일본판 패왕별희라고 불리며 많은 극찬을 받았는데 과연 어땠는지 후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나가사키 거대 야쿠자 조직 타치바나파 두목의 아들로 태어난 주인공 타치바나 키쿠오는 야쿠자의 길을 걷지 않기 위해 가부키극을 배우게 됩니다. 과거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 막부에서 풍기를 조성할 수 있다는 이유로 가부키의 여자 연기자 출연을 금지했기 때문에 여성 역할을 담당하는 남자 배우인 온나가타를 양성했으며 키쿠오 또한 화장을 하고 여성 복식을 착용한 온나가타로 무대에 섰고 키쿠오의 아버지와 친분이 있던 오사카 카미가타 가부키 명문 가문의 당주인 하나이 한지로는 키쿠오의 온나가타로서의 재능을 알아보지만 조직 세력 싸움에서 키쿠오의 아버지가 살해당하고 일 년 뒤에 어머니까지 세상을 떠난 키쿠오는 하나이 한지로에게 걷어져 하나이 한지로의 아들 슌스케와 함께 혹독한 가부키 배우 수련을 받게 됩니다. 키쿠오와 슌스케는 팔 년간 동고동락하며 라이벌이자 친한 친구가 되고 하나이 한지로처럼 무대에서 사용하는 예명 하나이 토이치로, 하나이 한야로 함께 가부키 무대에 서면서 큰 인기를 끌게 됩니다. 키쿠오가 재능을 인정받긴 했으나 가부키계는 철저히 혈연 중심의 세습 사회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키쿠오는 슌스케의 혈통을, 슌스케는 키쿠오의 재능을 서로 질투하며 갈등하기 시작합니다. 제 영상들을 주기적으로 봐온 분들이라면 눈치챘겠지만 평소에 미국 영화를 가장 많이 보며 일본 영화는 상대적으로 본 작품이 많지 않은데 본작은 괴물과 퍼펙트 데이즈, 악은 존재하지 않는다와 고질라 마이너스 원과 더불어 최근 몇 년간 나왔던 일본 영화들 중 가장 훌륭한 작품이라고 느꼈으며 국적을 떠나 올해 본 영화들 중 탑 파이브 안에 꼽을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영화였습니다. 찬바람을 비롯한 일본 사극을 볼 때 지나가듯 가부키를 접하긴 했었지만 가부키에 대해 전혀 모르는 문외한이기 때문에 일본 현지인들도 어렵다던 가부키에 관한 두 시간 오십오 분짜리 일본 영화를 과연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국내 수입사와 배급사에서 이런 점을 의식했기 때문인지 가부키 극의 제목을 띄워줄 때 한글 자막으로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요약해줘서 가부키에 대해 잘 몰라도 영화의 내용을 따라가는데 큰 문제는 없었으며 몰입감이 훌륭하기 때문에 러닝타임을 그렇게 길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두 주인공인 키쿠오와 슌스케를 연기한 배우 요시자와 료와 요코하마 류세이의 호흡이 완벽했고 담당 캐릭터뿐만 아니라 가부키의 온나가타로서 노래와 안무까지 훌륭하게 소화했으며 키쿠오의 아역은 괴물에서 미나토를 연기한 쿠로카와 소야가 담당했는데 괴물에서도 신인답지 않은 연기력으로 주목받았지만 이 년 사이에 연기력이 더 일취월장해서 극중 시간이 흘러 키쿠오의 담당 배우가 요시자와 료로 바뀐 시점에서 살짝 당황하기도 했습니다. 용서받지 못한 자 리메이크와 더불어 이상일 감독의 작품의 세 번째 출연인 와타나베 켄은 할리우드 작품들에서만 보다가 오랜만에 일본 영화에서 봤는데 담당 배우인 하나이 한지로가 키쿠오와 슌스케보다 비중은 적지만 와타나베 켄이 가부키 화장을 한 모습을 볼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으며 가부키 장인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면서 짧은 등장으로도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원작 소설이 국내에 출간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읽어보지 못해서 영화 속 대사들이 원작의 글귀를 그대로 가져온 것인지 모르겠지만 일본어를 전혀 몰라서 자막에 의존해야 함에도 대사 하나하나의 임팩트가 정말 컸고 특히 중반부에 키쿠오가 혈통을 질투하며 하는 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일본어를 전혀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맥락으로 생각하는 것이 맞나 싶긴 한데 주인공 키쿠오가 야쿠자의 아들로 태어났고 가부키 배우 같은 전통극 연기자들이 야쿠샤라고 불리는 것이 의도된 것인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비슷하게 중국 경극을 주제로 한 홍콩 소설을 원작으로 한 패왕별희와 비교되고 있는데 패왕별희 또한 여자 역할을 맡는 남자 배우인 주인공 청데이와 뚜안샤오루가 경극 배우로서 큰 성공을 거두지만 두 캐릭터가 라이벌이 아니라 청데이가 같은 성별인 뚜안샤오루에게 연정을 품으며 두 인물은 일본 제국과 중국 국민당 그리고 문화 대혁명 당시 공산당과 홍위병의 폭력적인 억압 때문에 비극을 겪는 점에서 내용 자체는 매우 다르며 국보는 주인공들의 예술에 대한 투지와 가부키계의 혈연 중심 전통 때문에 대부분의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실제 가부키 연기자인 나카무라 간지로에게 가부키에 대한 지도와 자문을 받았다고 하긴 했지만 가부키극을 제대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얼마나 훌륭하게 재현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의상과 세트 때문에 제작비는 상당히 많이 든 것 같았으며 찾아보니 공식적으로 공개된 제작비는 십이억 엔이고 아카데미 시각효과상을 수상한 고질라 마이너스 원의 제작비가 약 십오억 엔 정도입니다. 스포일러 때문에 엔딩에 대한 자세한 언급은 하지 않겠지만 아직도 마지막 장면의 여운이 깊게 남아있으며 엔딩곡인 루미넌스가 여운의 깊이를 더해준 것 같았고 시간이 된다면 이 곡을 듣고 나오시길 권장드립니다. 국보는 일본판 패왕별희란 얘기가 많았지만 각각 일본과 중국의 전통극을 다뤘던 공통점을 빼면 전체적인 내용이나 성격은 상당히 다르며 패왕별희가 중국의 거장 청카이거 감독의 최고작이자 지금까지도 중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명작으로 꼽히고 있고 장국영의 연기와 경극 연출만으로도 정말 훌륭한 영화였지만 두 시간 오십 분짜리 확장판은 보고 나면 피로감이 드는데 국보는 러닝타임이 비슷하게 길어도 피곤하다는 느낌 없이 몰입감이 정말 좋았고 패왕별희를 재밌게 봤다면 국보도 한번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임팩트가 크고 여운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원작 소설 또한 구입해서 읽어볼 생각이며 십일월 삼일에 상권이 먼저 출간되었고 하권은 십팔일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국보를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